여러분 안녕하세요. 글라스장입니다. 2월 생방 일정 공지하도록 할게요. 제가 이번 주 첫째 주랑 둘째 주에는 생방송이 없어요. 왜냐하면은 회사에 2주 동안 주말에 일이 잡혀가지고 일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생방을 못하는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미안합니다. 아마 제가 회사가 일찍 끝나거나 주말에 게릴라로 생방을 할 수도 있지만 확정된 거는 아니에요. 그래도 들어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생방 일정은 2월 19일에 합니다. 이때는 확정이에요. 제가 약속이나 일 이런 거 다 비워뒀거든요. 이때 생방송을 해서 이벤트 추첨일도 2월 19일 생방송 때 제가 여러분들을 추첨하려고 합니다. 그때 2월 10일 날까지 하기로 했잖아요, 이벤트. 그때까지 댓글을 받고요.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참여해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생방송으로 19일 날 추첨을 합니다. 그리고 그러면 모두 2월 19일 생방송에서 만나요. 그 전에도 제가 뭐 게릴라 생방송을 할 수 있지만 확정된 거는 아니에요. 정말 힘드네요, 생방송 하는 게. 그럼 다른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그럼 모두 안녕. 고마워요.